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기사나 분석 같은 것들을 보면서요. 최근 뉴욕에서 열렸던 삼성 갤럭시 언팩 2025 행사, 여기에 대한 해외 반응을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지 시간으로 7월 9일이었죠? 뉴욕 브루클린에서 갤럭시 Z 폴드7, 또 Z 플립7, 그리고 그 팬 에디션, FE 모델이라고 하죠.
네, FE 모델.
그리고 새로운 워치8 시리즈까지 공개가 됐습니다. 특히 이번에 삼성이 울트라 경험, 이걸 테마로 내세웠는데 이게 좀 흥미로웠어요.
맞아요. 그 울트라 경험이라는 말이 AI를 그냥 단순 기능이 아니라 아예 핵심 인터페이스로 보겠다는 의지가 담긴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전환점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신제품들하고 삼성의 전략, 여기에 대한 좀 국제적인 평가, 또 그 의미가 뭔지 이걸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평가부터 좀 봐야겠죠. 해외 매체들 호평이 꽤 있었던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좀 좋게 봤나요?
네, 그 영국 테크레이더 같은 경우에요. Z 폴드 7을 보고 강력한 하드웨어랑 갤럭시 AI를 아주 얇은 디자인에 넣어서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작업을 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거의 극찬을 했더라고요.
아, 상상도 못했던 작업이요?
네, 그리고 펼쳤을 때 화면이 더 커지니까 멀티태스킹에 훨씬 유리하다. 이런 점도 언급했고요.
확실히 폴더블의 장점을 잘 살렸다는 평가군요. 다른 매체들은 어땠어요?
미국 기어 다이어리 같은 곳을 보면 Z 폴드 7이랑 플립7 그리고 워치 8 시리즈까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 세련된 디자인, 폴더블 AI 파워, 그리고 스마트한 건강 추적 기능 이걸 다 갖췄다, 좀 균형감이 좋다 이렇게 평가했어요.
균형감이 좋다.
네, 데일리 가디언 같은 경우는 아예 삼성이 폴더블, 웨어러블, 모바일 AI 경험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이렇게 보도하면서 앞으로 업계 전반에 미칠 영향 이걸 주목하더라고요.
와, 새로운 시대라는 표현까지 썼군요. 확실히 기술적인 완성도나 AI 통합, 이런 점에서는 좀 높은 점수를 받은 것 같네요.
네, 그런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이 좋은 얘기만 있진 않았겠죠. 가격 얘기가 또 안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가격 부분은 역시나 좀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왔어요. 특히 유럽 쪽 매체 일부는 Z 폴드 7 가격을 보고 이건 거의 천문학적이다, 만족스럽지 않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지적하면서요. 이게 너무 비싸서 소비자들이 쉽게 다가가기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표했죠.
천문학적이다. 좀 강한 표현이네요.
네, 실제로 GSM아레나 같은 IT 전문 리뷰를 보면 이전 모델보다 가격이 올랐고 그래서 일부 사용자들은 이 가격에 이 정도 가치인가 하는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가격 대비 가치가 좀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그 보급형 모델로 나온 Z 플립7 FE 있잖아요.
이것도 가격 평가가 좀 애매했다면서요?
네, 그게 좀 재밌는 부분인데 FE 모델이면 좀 저렴해야 하는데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과도한 가격이다. 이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할 뿐이지 절대적인 가격 자체는 여전히 부담스럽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대중화를 목표로 내놓은 모델인데도 가격 장벽이 여전히 좀 느껴진다는 겁니다. 기술 발전은 좋은데 결국 소비자가 지갑을 열어야 하니까요. 그 가격 부담은 여전히 삼성이 풀어야 할 숙제 같아요.
네, 가격 말고 또 다른 지적사항은 없었나요? 예를 들어 이번 발표가 혁명적이라기보다는 진화적인 업데이트다, 이런 시각도 있다던데요.
아, 네. 그런 분석도 꽤 있었습니다. 톰스 가이드 같은 매체가 대표적인데요. 표현이 좀 직설적이었는데 기술적으로 진보는 했지만 소비자가 확 느낄 만한 혁신적인 변화는 좀 제한적이다. 이런 식으로요.
제한적이다.
네. 그러니까 Z 폴드 7이 더 얇아지고 가벼워진 건 인정하지만 이게 뭐 완전히 새로운 사용 경험을 준다기보다는 기존 형태의 완성도를 좀 더 높이는 데 집중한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죠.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네요. 폴더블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안정기에 들어섰다고 볼 수도 있는 걸까요?
네, 그렇게 볼 여지도 충분합니다. 시장이 성숙해지면 아무래도 급진적인 변화보다는 디자인이나 기능성 같은 걸 세밀하게 개선하는 쪽으로 가게 되니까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하드웨어의 어떤 와우 포인트보다는 소프트웨어, 특히 그 AI를 통한 경험 강화에 더 무게중심을 뒀다고 봐야 할까요? 삼성이 직접 AI가 새로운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되고 있다, 이렇게 강조한 게 좀 인상 깊었거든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게 이번 언팩의 핵심 전략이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삼성이 말하는 그 울트라 경험이라는 게 AI가 그냥 뭐 몇 가지 기능 더해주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기기랑 상호작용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꾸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아, 상호작용 방식 자체의 변화요?
그렇죠. 단순히 기능 추가가 아니라 사용자 경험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거니까요. 앞으로 스마트폰 경험이 어떻게 달라질지 보여주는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전략이 글로벌 시장 공략에도 좀 나타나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일단 그 언팩 행사 자체도 다양한 시간대에 맞춰서 생중계를 했잖아요. 영국 오후 3시, 중유럽 오후 4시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AT&T 같은 미국 주요 통신사들이 발표 끝나자마자 바로 사전 주문을 시작했고요. 이건 미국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그만큼 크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확실히 북미 시장 공략에 힘을 실는 모습이네요. 다른 지역은요?
인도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굉장히 파격적이더라고요. 예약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3만 원 정도인데 이걸 내면 나중에 최대 75만 원 상당의 혜택을 준다고 해요.
와, 75만 원이요? 정말 공격적인데요?
네, 이건 정말 지역별로 철저하게 맞춤형 마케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블룸버그 같은 외신에서는 이걸 두고 요즘 중국 업체들이 워낙 공격적으로 나오니까 그 공세 속에서 경쟁 우위를 지키려는 삼성의 의지가 보이는 대목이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했어요.
아, 중국 업체 견제 차원도 있군요.
네, 경쟁이 워낙 치열하니까요. 기술 리더십도 중요하지만 시장별로 이렇게 맞춤 전략을 쓰는 것도 점유율 방어에 중요하죠.
자, 그럼 종합을 한번 해볼까요? 들어보면 기술적인 완성도나 AI 통합 이런 부분은 확실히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 하지만 소비자가 와, 이건 정말 새롭다 하고 확 체감할 만한 혁신은 좀 부족했다는 시각도 있고 무엇보다 가격이 여전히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사이버뉴스 같은 매체도 그런 점을 지적했는데요. Z 플립7 FE가 폴더블 대중화에 기여할 수는 있겠지만 역시 가격 장벽이 문제다. 이렇게 봤거든요.
결국 관건은 가격이군요.
가격도 그렇고 이제는 폴더블 시장의 무게중심이 하드웨어 스펙 자체보다는 그 AI를 통해서 얼마나 더 똑똑하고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내느냐 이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것처럼 삼성의 울트라 경험은 확실히 성숙기에 접어든 폴더블 기술하고 AI 기반의 상호작용, 이걸 좀 융합하려는 야심찬 시도인 것 같습니다. 다만 말씀하신 대로 가격 문제나 또 소비자들이 실제로 그 혁신을 얼마나 체감할 수 있을지 이런 과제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AI가 이렇게 우리 스마트폰이나 기기 속으로 깊숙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한 몇 년 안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대하는 방식이나 기대치 자체가 어떻게 변할까요?
아, 근본적인 관계의 변화요?
네, 단순히 뭐 새로운 기능 몇 개 추가되는 걸 넘어서 정말로 우리의 필요나 생각을 좀 미리 알아채주는 그런 진짜 지능적인 기기와의 상호작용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